밀어붙여.
울배 많아요.
아, 나 패배 선언하지.
너는 자쿠계의 수치다.
뭐라고?
<laughs> 어, 뭐야? <laughs> 꼬우면 날 죽여봐라.
나만큼 자쿠 잘 타는 사람이 어딨다고?
아! 저런. 꼬우면 날 죽여봐.
나만큼 자쿠 잘 타는 사람이 어딨다고?
아! <laughs>
쓴다.
호이?
요이?
아! <laughs>
고맙다.
어.
어, 아, 생각이 같았구나.
넌 뭐야?
바주카, 어, 바주카.
야, 이 자식아!
바주카. 바주카. 뭐해, 뭐해.
아, 우리 팀이 없네. 씨발, 왜 요 얘만 남아?
당신이 제일 못해, 검마.
맞아.
뭐라고? 내가 못하는 걸 보여주고.
엄마가 제일 못해. 엄마가 제일 못해.
이 맵에서 뭐 할 수 있는데?
아, 아, 아.
이 맵에서 뭐 할 수,
아우, 이메일에서 우리 뭐하지?
이 맵에서 뭐 할 수 있는데, 우리.
우리 뭐 할 수 있지? 우리 개부스레 있잖아.
일로 와봐요. 어? 우리 뭘 할 수 있죠? 해볼만한데?
응.
어, 해볼만한데? 가서 털어! 가서 털어!
나 이미 털었단 말이야.
아. <laughs>
이미 털었다고. 이미 털었다고.
어, 근데, 아니, 딜은 검마가 더 센데? 아, 이런, 저격을 맞으면 더 이상.
페이지 배터리 있죠?
아, 씨.
근데 죽어버렸는데?
어디 어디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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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아, 씨.
맞습니다.
저런.
아.
어, 뭐야! 어, 뭐야! 내가 도와주러 왔어.
아니, 안 와도 돼.
아니.
아, 씨발.
좌킥!
씨발, 우리 팀은 뭐 한 거야?
쏘킥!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씨발.
<laughs> 족수!
아, 씨. 우리 팀 못 믿는다.
어, 빠드시다.
빠지시다. 빠지시다. 빠지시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빠지시다. 아, 씨발.
크리티컬!
아, 씨.
<laughs>
빠진 여기서 나왔다! 아, 씨발.
내가 복수해줄게.
빠진 노필.
내가 복수해줄게.
비행기 도망.
어디?
비행기 도망. 비행기 도망. 비행기 하강. 아, 씨.
홋, 핫, 톳, 톳, 크리티컬!
아.
나는 세 배 빠르다고.
해주러 왔다고.
나는 세 배 빠르다고.
헤베 빠르다.
아. <laughs>
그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
그러니까.
한 번 더 가.
야, 야, 야.
어.
너무한 거 아니야?
한 번 더 가, 한 번 더 가. 어디 있어? 야, 사 대 이야, 사 대 이야. 어, 어. 어, 우리 팀들 칼질이 좀 형편이 없는데?
<laughs>
큰일 났으면 개추.
야, 저, <laughs> 졌으면 개추.
큰일 났으면 개추.
졌으면. 지위 유지하면 이기지 않을까요?
민나노 치카라가 간다무니.
간다무니!
민나노 치카라가
아! <laughs> 자꾸 한 삼 분 나오더니 갑자기 제타가 나오는 거지.
자, 민나노 치카라가 간다무니.
민나노 치카라가!
예, 도망가.
너 건너 아니잖아.
아, 이거 뭐야!
모임? 아!
민나노 치카라가! <laughs> 야, 정,
아, 나 순간 얘가 필살기 언제 쓰지 순간.
아.
오른쪽 집 찾아오시는 거 아니죠?
오른쪽 어딨어?
어? <laughs> 왜 또 나야?
차스.
왜 또 나야? 왜 또 나야? 어?